네, 스미스의 평일 저녁 석식 이후에 먹는 건강식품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동일합니다. 역시나 평일 저녁 식사 이후에는 이렇게 고려은단의 비타민C를 하나 먹고, 그리고 젠와이즈사의 리포조말 비타민C를 하나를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커큐민, 독타베스사의 커큐민을 먹고, 그리고 이 밀크시슬, 나우푸드사의 밀크시슬을 먹습니다. 최근에 연구 결과에 따라 밀크시슬이 큰 효과가 없다고 해서 이번까지만 먹고 이후에는 안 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프테로스틸벤을 먹고 있습니다. 이상 평일 석식 이후에 먹게 되는 건강식품 리스트를 리뷰해 봤습니다. 이제 점차 필수적으로 필요한 건강식품 영양제만 먹는 것으로 방향이 정해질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